요정신에서 모르겠어요. 저는 그게 그 씬이 그 씬 찍으면서 사생결단에 그 관련된 어떤 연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또 이렇게 생각해 주시, 그 생각 말씀해 주시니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음 저는 뭐 질문하고 조금 동떨어지긴 하나 답이 그래요. 그 승범이랑 사생결단 찍고 그다음에 부당거래 찍었는데 물론 관객들은 이 부당거래를 가지고 음 사생결단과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실 거예요, 분명히. 뭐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영화를 보면 어 그때는 사생결단 느낌은 이랬는데 이 두 친구가 또 이런 느낌으로 이런 얘기로 어, 또 사생결단과 너무 틀리게 또 연기를 하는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약간의 흥미로운 점과 어, 재미 어, 관객들이 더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음, 부당거래가 아니고 또 다른 영화에 비슷한 얘기에 또 다른 인물로 승범이랑 만나면 어, 그러면 부당, 부당거래 투 아니야? 뭐라고 또 말씀하시겠죠. 하지만 또 저희는 또 다른 느낌과 또 다른 인물로서 관객들하고 만날 자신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 사실 대본상 그 대사가 있었는데요. 저는 사실 좀 감독님한테 한번 이렇게 뺐으면 어떨까 한번 를 했었어요. 어쨌거나 왜냐면 정민이 형의 그 멘트가 사실은 아주 국민적으로 되게 히트가 됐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잠깐 영화 밖의 이야기로 떠났다 오는 게 아닐까 관객들이 그런 염려 때문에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어, 음, 이렇게 여, 영화에는 확실히 쉼표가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 예. 예, 아까 질문에도 뭐 저의 그런 재밌는 장면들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했었는데 음, 그런 쉼표의 역할들이 분명히 특히 이런 영화에서는 좀 쉼표의 역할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고요. 네, 뭐 재밌으셨나요? <laughs>
아, 그, 그 액션이, 어, 되게 솔직한 액션이잖아요. 그 막 그 화려한 액션보다 그, 아유, 저 진짜 데미지가 세겠다. <laughs> 그런 효과잖아요. <laughs> 예. 뭐 아시겠지만 이제 뭐 그런 거 좀 날아가고 이런 건 물론 저 스턴트 하시는 분들이 하셨고요. 그리고 또 워낙 그 황정민 씨가 또 그 액션 경험이 많으셔서 그런지 그렇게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저는 그냥, 그냥 편하게 했습니다.
예.
우리 영화가 부당거래가 이 세, 저를 포함해서 이 두 분 양반의 연기가 그 주연상에 오를 정도라면, 아, 저는 굉장히, 예, 기분 좋게 받아들이겠습니다. <laughs> 아, 저를 제가 받는다는 건 아니고요. 그 되게 공동으로다가 그 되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그거는 그때 연말 가서 두고 보시죠. 야.
아, 저는 이번에는 굉장히 그, 어, 검사라는 직업이 사실 저희 직업군에서 만나기 힘든 직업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알 수도 없고, 어, 그래서 그냥 되게 그냥 시나리오에 충실하고 감독님 도움을 많이 받고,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보다 굉장히 이렇게 스태프분들의 도움을 뭐 외형적으로나 뭐 내면적인 연기나 하여튼 도움을 많이 받으려고 했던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뭐를 굉장히 많이 음, 생각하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어, 같이 하는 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네.
어, <clears throat> 철기라는 인물 자체, 그, 뭐, 제가 세, 살면서 뭐, 그 부당한 거래가 있었냐라는 거죠, 제 삶에. 그 질, 아, 예. 예, 영화 촬영하면서 감독님한테 늘 굽히고 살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 그리고 또 뭐, 그, 어떻게 그 역, 그 어떤 영화든지 모르겠지만 그, 그 캐릭터, 그 역할을 얻으려면 뭐 제작자나 감독님한테 늘 굽히고 삽니다, 우리는. 예. 그렇고요. 그, 철기라는 인물 자체는 그, 모르겠습니다. 저기, 감독님하고 참 많은 얘기를 나눴던 것 같은데, 그 조직 생활에 대한 것도 저, 저도 잘 모르죠. 배우, 뭐, 어릴 때부터 배우 한다고 까불대다가 지금까지 배우하고 있는데, 뭐 제가 조직 생활 해봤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어, 음, 그 인물 자체로 봤을 때, 철기라는 인물 자체로 봤을 때, 그냥 되게 속내를 모르겠는 사람, 왜 주변에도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아, 저 사람 참 속을 잘 모르겠어. 어떤 삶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러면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한테 되게 불안해하고 불편해하잖아요. 그 관객분들이 좀, 음, 철기란 인물을 맞닥뜨렸을 때 좀 불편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일 큰 기본이었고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예. 그 저작권 협회에 있으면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아니, 뭐, 대본에 그러니까 있어서 그 감독님이 아마 위트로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건 제가 뭐, 뭐, 뭐라 갖다 붙어 얘기할 거리도 안 돼서 뭐, 말씀을 아직 안, 안 드린 것 같고. 일단 그, 저기 뭐, 계좌번호를 일단 주-, 주려고 하고요. 또 하나는 그 뭐, <laughs> 그 제가 뭐 이거 알았겠어요. <laughs> 그걸, 그 다음에 그 상 받는 조차도 제가 몰랐었는데 그 상황에 그냥 임기응변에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그대로 얘기한 게 어떻게 그냥 아구리가 딱 맞아서 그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영화를 선택하고 나서는 몰랐는데 만드는 과정 중에서 그리고 만들고 나서 아, 이 영화를 만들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도 어, 이 영화 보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 드는 그런 영화였으면 하고요. 아, 그러니까 이 영화가 그러니까 어떻게 이상하게 작년에 이렇게 준비하고 만들 때는 이런 현상이 없었는데 올해 들어서 그러니까 촬영하면서 갑자기 이게 다큐멘터리가 돼버려가지고 그 그러니까 오해의 여지가 좀 있을 수 있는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영화를 만들면서 어떤 특정한 기관이나 어떤 개인을 두고 어, 공격하려는 목표로 만든 것이 아니고 영화를 보시고 나면 아, 이게 현대사회에서 살아가면서 가족을 꾸리, 꾸리고 또 누군가를 책임지고 또 어떤 조직 안에서 어떤 위치에서 음, 살아가다 보면 생길 수 있는 어떤 그 현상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도의 세기가 좀 다르고 특정한 사건을 다루고 있다 뿐이지, 어, 저는 그런 부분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아가는 과-, 먹고 살기 위해서 어, 이렇게까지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뿐이거든요.
뭐 아무튼 그 이렇게 같이 영화 보게 돼서 너무 너무 기분 좋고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제가 그 이제 이 부당거래 홍보차 인터뷰할 때 몇몇 기자분들께 제 진심을 어렵사리 이렇게 표했던 적이 있는데요. 뭐 건방지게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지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서로 지지자가 되지 않으면 이렇게 물고 뜯고 내 거야. <laughs> 예, 서로 욕하고 가지려고 하고 한두 번의 실수로 서로에게 던졌던 표를 너무 쉽게 거두지 말고 끝까지 한번 믿고 지지해주고 이렇게. 예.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저에게도 팬이 필요하다고. 외롭습니다. 네. 지지해주세요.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예, 저는 그, 어, 영화 이제 첫 시, 시, 공식적인 첫 시, 시사회, 내가 기자 시사회잖아요. 근데 그 제일 그 저한테는 되게 이 자리가 이렇게 힘든 자리예요. 사실 그 개인적으로 만나서 뭐 인터뷰하고 그러면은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럴 텐데 여기서는 되게 말도 안 나오고 그래서 그 기자 간담회 시간이 상당히 저한테는 되게 부담이 가고 좀 어려운 시간이에요. 이게 속으로 그래서 아, 기자 간담회 혼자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어쨌든 이렇게 예, 기자 간담회. <laughs> 참, 제가 약간 좀 하이입니다. <laughs> 예, 저 한번 웃고 가시라고 그렇게 한 겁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